선서! 저는 재경대구공업고등학교 동문회 제삼십사 대 회장으로 취임함에 있어 임기 동안 총동문회의 발전과 본회 회칙의 목적 달성을 위하여 열과 성의를 다해 전심전력할 것을 약속하며 이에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재경공업고등학교 동문회 제삼십사 대 회장 최창호. 이어서 취임사를 제가 하겠습니다. 네. 재경 동문회 선후배님, 동기님, 내빈 참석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대구공고 제삼십사 대 재경동문회 회장직을 수행하게 된 오십이 회 동기의 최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눈도 내리고 영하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여 주신 내외빈 고문단 동문 선후배님과 동기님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저희 오십이 회 동기의 수석 부회장 선임이 늦게 결정되어 심려를 끼친 데 대하여 동기회를 대표하여 깊이 사과드립니다. 대대구공고 재경동문회를 대표하는 동문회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신 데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리며 무거운 책임도 또한 느끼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대구공고 동문으로서 자부심과 긍지를 잃지 않으시고 각계 각 분야에서 눈부신 활동과 역량을 펼쳐오신 선후배님과 동기님께 경의를 표하며 재경동문회가 육십이 년이라는 세월을 이어오기까지 헌신, 헌신과 봉사를 해주신 역대 회장님이신 강경훈 회장님 이하 고문단님과 임원진 선후배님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 제삼십사 대 재경동문회가 문을 엽니다. 역대 회장님들께서 이루어 놓으신 업적들은 이어가고 더 발전 개성시키고 동문회의 전통과 문화를 이어가고 다양한 사업과 활동으로 재경동문회의 친목 화합과 소통의 장이 되도록 열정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대공고 동문회 동문들이 자부심과 긍지를 가질 수 있도록 고취하고 품격과 위상을 더 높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대대구공고 동문의 미래를 위해 급변하는 환경 여건, 여건을 함께 극복하기 위한 격려와 도전의 장으로 변화와 혁신, 친목 화합의 길로 당당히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동문 선후배님과 동기 여러분들과 함께 모교 발전을 위해 열과 성을 다해 새로운 시대 패러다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하기 위해서는 구성원 한 분 한 분의 소중함과 소통 화합이 절실하며 동문 선후배, 선후배님과 동기 여러분들의 지혜와 도움이 필요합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관심과 사랑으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문 선후배님과 동기 여러분, 삼십사 대는 다 함께 하나 둘 슬로건 기치 아래 변화와 혁신이라는 테마로 삼십사 대 임원진 조직도 확대 개편 칠 개 위원회와 한 개 사업단을 재편성하여 선후배님과 모, 선후배님 모두가 함께 하는 동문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소외받는 이들에게 사랑과 관심으로 아름다운 사회를 위해 뜻있는 일을 하여 우리 동문들이 자랑스럽고 긍지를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대구공고 재경동문회 선후배님과 동기님, 여러모로 부족한, 부족함이 많은 저를 추대하여 회장직을 맡겨주신 데 대하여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열정을 바쳐 동문회가 한층 더 발전하고 친목화합과 단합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전임 왕환용 회장님과 임원진 선후배님, 그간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삼십삼 대를 잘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며칠 남지 않은 백 년 만에 찾아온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이천이십이 년을 사랑과 용서, 이해, 이해의 넓은 아량으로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토끼 때해도 동문 선후배님과 동기님들, 가족 모두에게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 담아보내며 취임사에 가름할까 합니다. 대대구공고 재경동문회 선후배님, 동기님, 내외빈 참석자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